유방축소술로 유방을 얼마나 줄일 수 있나요?
유방축소술로 얼마든지 줄일 수 있어요. 반달절개를 해도 얼마든지 줄일 수 있습니다. 반달절개 자체가 제가 만든 수술이라고 말을 하지만 사실은 기존에 유방암 수술이에요. 유방암 수술하는 방식을 제가 차용을 한 거예요. 유방암도 반달절개만 해가지고 유방암 수술을 합니다. 피부만 남겨놓고 하는 유방암 수술이 있어요. 유방 내부를 전체 다 제거하는 거죠. 그러니까 얼마든지 줄일 수 있어요. 근데 수술은 얼마를 뗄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를 남겨놓느냐가 중요해요. 그게 모양이랑 그 생존이 되는 거랑 까딱하면 유방 괴사가 될 수 있으니까 얼마나 남겨놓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얼마든지 얼마나까지 뗄 수 있나요? 그 질문은 사실은 약간 맞지 않는 질문인 것 같아요. 얼마를 남겨놓느냐가 사실은 중요합니다. 네. 제 영상을 보시고서 뭐 더 궁금하다, 뭐 이거는 좀 알고 싶다 이런 게 있으시면 카카오톡 병원으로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뭐 저희 병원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온라인 상담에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을 해드릴게요.